안 먹고 나와서 먹어요.
그래요? 밖에 나가자고 밖에서만 먹나 봐요. 몽돌아, 밥 먹어, 밥 먹어.
많이 먹었어요.
네, 물도 같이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.
있어요.
몽돌이 안녕? 몽돌이 안녕. 밥 많이 먹었니?
아이고,
몽돌아, 이리 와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.
더워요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 봐.
먹는 거는 좋아야 이뻐. 제일 좋아하지.
<laughs> 물을. 아, 그렇게 생긴 간식이에요?
이게 주세요.
이게 뭐예요?
간식이에요.
아, 제가 주라고요? 그러면은 좋아할까요?
예.
몽돌이, 이리 와. 깎아줄게, 깎아. 자. 어머, 잘 먹네. 자. <gasps> 아이고. <laughs> 이제 나보고 안 짖겠다. 그치? 맛있어? 또 달래요.
짖는 건 안다고 짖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먹은 사람은 다
네, 몽돌이. 안녕.
더 먹어요.
맛있어? 응?
간식은 항상 먹어도 맛있죠.
또 달라고 계속 오는 것 같아. <laughs> 자. 아이. <laughs> 먹는 거 주는 줄 알고. 자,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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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이구, 어이구. 응? 자. 응? 간식, 간식, <laughs> 간식, 간식. 간식이 안 나와? 어떻게? 그만 먹으래. 몽돌이 아빠가 그만 먹으래. 안녕. 이리 와. 몽돌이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, 몽돌이 시원해. <laughs> 얘 여자예요?
남자는
남자? 다리도 안 들고 시원해?
수술했지.
아. 몽돌아, 이리 와. 이리 와. 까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<laughs> 간식 달라고? 안녕.
그래서 걱정인 이거는 지금 제가 다 현찰 얼마.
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집이는 안 보니까는 없다고 생각하고 나는
어우, 막 따라가네 또.
예.
얘네들이 그 말하는데
아무나 따라가.
젊은 여자들,
이런 말을 뭐라고 했겠다.
좋아해요?
학생들 보면,
어머니 40만 원,
어,
지가 딱 찾아가요.
5만 원, 50만 원,
이렇게 놀면은,
예뻐해주니까 저렇게,
500만 원씩 한 달에
예, 며칠 이렇게 놀면은, 지 혼자 찾아가요.
아는 척하고 다시 오네?
빨리 소리가 어머니는 40만 원 나오고 이제 그러던데 달래는 거야.
<laughs> 몽돌이. 엄청 붙임성이 좋네요. 젊은 사람들을 좋아한답니다.
예.
아이고, 참.
왜냐면, 어렸을 때 여학생이랑 같이 있었어요.
네. 아, 따님이랑요?
나는 뭐 얼마 산다고
아니요. 중학생하고 같이, 한 집에 같이 살았는데, 그때 이제 그때 있어가지고, 여학생들 보면은 그렇게 좋아해.
어, 네. 네. 음,
어렸을 때 있던 기억이 있어요.
맞아. 얘네 기억력이 또 다 좋더라고요, 보니까.
어.
또 뭐 하려고 그래요? 그건 뭐 하려고 그래요? 예, 아들들이
두 명?
<laughs>
그러니까,
찌는
누나 갔어요.
이거?
누나 갔어.
아이고 연금 뭐 갖다 놓은 거 10년 연금 너무
그죠?